안녕하세요. 13조 와칭유입니다. 발표는 다음과 같이 프로젝트 동기, 요약, 개발 목표, 개발 기술, 기술 성능, 결과물 시연 순서로 구성하였습니다. CCTV를 이용한 기존의 시스템들은 대부분 서 있는 자세를 탐지하는 데에 치중이 되어 있다는 점과 응급사고에 있어서 신속한 발견이 중요하다는 점을 바탕으로 저희 프로젝트는 딥러닝과 Detectron2를 사용하여 자동화된 응급상황 탐지 시스템을 구상하게 되었습니다. 제 개발 목표로는 영상 속 사람들에게서 키포인트를 추출하여 딥러닝을 통해 어떤 자세인지 추정하여 상태를 도출해내고 그 결과를 서버에 전송하는 것을 개발 목표로 하였습니다. 시스템 개발에는 Detectron2와 MLP 자세 감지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Detectron2를 사용하여 사람의 keypoint를 추출하고 그 keypoint를 받아 MLP 모델으로 자세를 추정하였습니다. Detectron2는 미리 학습 및 정의된 인체 keypoint 모델 중에서 BoxAP와 KPAP가 종합적으로 가장 높은 인체 keypoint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MLP 모델에 사용된 dataset은 사람의 자세가 이미 labeling이 되어 있는 데이터 320 곱하기 240 해상도를 가진 RGB 이미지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미지는 서 있는 자세, 앉아 있는 자세, 누워 있는 자세, 숙여 있는 자세, 엎드린 자세, 그리고 그 외에 속해 있는 자세로 총 6가지의 상태로 정의를 하였습니다. Detectron2를 이용하여 이미지를 모두 추론한 후에는 keypoint를 PKL 파일로 저장하여 디렉토리 구조에 맞게 배치시켰습니다. 다음은 MLP 모델 정의입니다. Keypoint 추론의 데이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input dimension은 34 사이즈를 가지고 output dimension은 5가지 주요 상태를 구분하기 때문에 5개의 사이즈를 가집니다. Hidden layer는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1에서 2층에서 1층을 선택했고 hidden dimension은 input과 output 사이에 21을 선택하였습니다. 최적화 기법으로는 Batch Normalization, 그리고 Savior Initialization, 그리고 Dropout 기법을 사용하였습니다. Detectron2에서 추론된 keypoint는 해당 형태를 가지게 됩니다. MLP 모델은 1차원 데이터만 사용할 수 있어서 X와 Y만을 추출하여 형태를 변형시켰습니다. 그림과 같이 원 안의 keypoint들의 분포는 같지만 절대적 위치가 달라 추론된 각 객체의 좌표들은 모델에서 유용한 데이터가 아닙니다. 데이터를 이용하기 위해 정규화 그리고 좌표들의 위치를 이용한 무게중심으로 정규화를 사용하였고 데이터의 empty class는 유용하지 않기 때문에 5개의 클래스로 진행하였습니다.
변형된 X와 Y의 데이터를 정규화 그리고 무게중심권, 정규화와 무게중심법을 같이 사용한 결과 정확도는 다음과 같이 정규화만을 사용했을 때 가장 높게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가지 방법 모두 epoch 1000번 이후 train accuracy 0.8 근처에서 맴돌았고, 실제 영상을 이용하여 테스트를 더욱 진행한 결과 가장 단순한 정규화 방법이 우수하고 속도도 가장 빠르기에 정규화를 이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방법으로 검출해낸 영상의 정보를 기록하고 관리할 수 있는 웹페이지를 제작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게시글 작성 페이지입니다. 다음은 작성한 게시글 목록이 보이는 목록 페이지입니다. 다음으로는 게시글에 들어갔을 때 보여지는 상세 보기 페이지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Django로 제작한 웹페이지에 데이터베이스를 연동하여 작성한 게시글 데이터가 적재되도록 하였습니다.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발견된 문제점은 총 3가지입니다. Detectron2에서 감지하지 못한 객체는 자세 추정이 불가능하였고, 5개의 자세 중에서 standing, 그리고 lying, 그리고 sitting에 치중되어 있는 추론 결과를 얻는 것과 중간 데이터 정규화 최적화 미숙으로 인한 속도 지연 문제가 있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의도했던 대로 관절의 위치를 표시하고 영상 속 사람의 자세를 정상적으로 인식하는 모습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결과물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